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육 년 전 대통령이 토목의 강을 파고 불통의 벽을 쌓을 때 저는 서울시장이 되었습니다. 시민이 시장입니다라고 선언했고 내 삶을 바꾸는 첫 번째 시장이 되겠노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시간을 지내며 제가 한 일을 어쩌면 한 가지입니다. 서울에 사는 정직하고 성실한, 성실한 사람들을 모두 정책의 첫머리에 두는 일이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한 대전환이었습니다. 도시의 주인이 바뀌는 시간이었습니다. 육 년 후 이제 새로운 시간이 왔습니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내 삶을 바꾸는 변화를 실천하는 문재인 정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에 사는 보통 사람들이 건강하고 인간다운 삶, 자유롭고 정의로운 삶, 서로가 사랑하고 나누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도록 사람이 행복한 서울, 그 십 년 혁명을 완수하고 싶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 시립대 반값 등록, 채무 팔 조 감축과 두 배 늘어난 사회복지, 비정규직의 정규직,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십이만 호 임대주택 공급과 국공립 어린이집의 삼십 퍼센트 달성, 재개발 뉴타운의 정리와 도시재생, 서울로 칠공일칠과 보행 친화도시, 숨가쁜 혁신의 나날들이었습니다. 시민의 삶이 바뀌는 변화의 여정이었습니다. 사람에 투자한 도시의 경쟁력은 더 커졌습니다. 이명박 박근혜의 정권 동안 국가 경쟁력이 이십육 위로 떨어지는 동안 서울의 도시 경쟁력은 육 위로 올라섰습니다. 서울은 세계와 더 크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포용적 성장을 위해 세계 도시들과 연대하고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민들과 함께한 성취입니다. 지난 육 년 동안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내 삶을 바꾼 첫 번째 도시 서울은 시민이 시장입니다. 그러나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꿈꾸고 연애하고 결혼하는 것이 힘겹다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여전히 아이를 키우는 게 두렵다고 말하는 젊은 부부들이 있습니다. 홀로 외롭게 돌아가시는 어르신이 계십니다. 구의역 사고의 아픈 기억도 아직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좀 더 철저하게, 좀 더 근본적으로 서울을 바꾸는 데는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찰과 반성조차 저는 미래 사 년을 실수와 시행착오 없이 오롯이 시민들을 위한 결실의 시간으로 채워낼, 채워낼 자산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와 함께입니다. 서울의 생각과 가치가 대한민국의 철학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서울의 정책이 대한민국의 표준이 되고 새 정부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가보지 않은 미래를 향해 떠납니다. 이제 서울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도전을 시작합니다. 촛불광장의 정신이 일상의 삶의 민주주의로 뿌리 박을 것입니다. 지난 육 년의 서울시정의 경험과 실력으로 시민의 삶을 확고히 또 시민의 삶의 질을 확실히 높여갈 것입니다. 서울은 이제 각자 도생의 세상을 끝내고 공동체적 삶에 기반한 사회적 우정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서울은 청년의 사랑에 투자하는 도시, 혁신성장의 미래에 투자하는 도시, 남북관계의 개선과 같은 평화에 투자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도시의 매력과 품격을 높여 세계에서 어떤가는 글로벌 도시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빛나는 서울, 천만 개의 꿈이 자라고 실현되는 서울, 그런 서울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시대와 나란히, 시민과 나란히, 다시 시민이 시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머리도 잘 단장하고, 어, 아침에 잘 정말 여러 개 중에서 골라서 왔더니 너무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출마선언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파이팅!
네,
네.